차원의 정수를 짧은 시간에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원의 정수를 얻는 방법은 침공전이 열렸을 때 상대 진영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몬스터를 잡으면 몬스터에서 이제 드랍하는 게 이제 10개에서 많게는 15개 사이 몹한테 드랍을 하고요. 유저를 잡았을 때 죽인 유저의 차원의 정수에 보유하고 있는 양의 5%를 드랍을 하거든요. 죽이면. 그래서 그걸 얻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로쿠 광산이라는 마을에 보면은 그 몬스터 중에서 청기병이라는 차원의 정수를 많이 주는 그런 몬스터가 30분마다 젠이 되는데, 그거를 잡고 수송선을 쳐가지고 수송선을 잡아서 얻는 방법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VP는 유저를 죽여야 되는데 스펙이 안 되고, 그리고 막상 유저를 또 찾기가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배외하고 청기병을 잡아서 몇 개를 얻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원의 균열로 들어가시고 제일 밑에 로쿠 광산으로 가셔야 돼요. 되돌리는 좀 힘들고 혼자서 잡으려면 미드가르드의 로쿠 광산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마을 위치에 보이면 표식이 보였죠? 그걸로 이제 걸어가면 됩니다. 이게 경쟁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타섭 유저를 잡지 마시고 일단 이거부터 하셔야 돼요. 이렇게 빠르게 가셔서 마을 경비병이 있지만 무시하시고 여기 대결장 끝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경비병들은 다 초기화가 돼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 왼쪽으로 통해서 여기 왼쪽에 여기 천기병, 예, 이 천기병을 잡아야 되는데 요거를 여기서 잡으면 안 되고 끌어오다 보면 옆에 졸개들은 다시 초기화가 돼서 제자리로 돌아가고요. 천기병만 이렇게 남습니다. 요거를 잡으면 되는데 현재 999개의 차원의 정수가 있죠. 이게 잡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몬스터를 때리다 보면 정수를 이렇게 드랍을 하는데 이게 한 개씩 떨구는 게 아니고 이 하나하나당 50개에서 60개 막 이렇게 뭉탱이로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먹었고 지금 거의 한 800개 정도 먹은 상태고요. 한 번 더 이만큼을 떨궈요. 피도 많이 안 달고 약하거든요. 스펙이 좋지 않으신 분들도 혼자 독식할 수 있습니다. 좀 부지런히 오셔야 돼요. 이거 경쟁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 잡았죠? 쉽게 잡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처음에 이제 990개에서 시작을 했죠. 다 잡으면 한 1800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저 수호병 있죠? 요거 같은 경우도 차원의 정수를 많이 주는지 확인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상당히 몸빵이 좀 되네요. 오히려 그 천기병 잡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거의 몸빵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지금 현재 아직까지 정수를 드랍을 안 했고요. 죽었을 때 드랍을 하는 것 같거든요. 잡았습니다. 하나 주네요. 아, 진짜 하나 주네요. 잡지 마세요. 천기병만 잡고 빠지시면 됩니다. 이게 1800개의 정수를 먹었잖아요. 근데 저게 30분마다 리스폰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침공전이 열려서 5분에 잡았다 그러면 35분에 젠이 되니까 시간을 체크하시고 다시 가셔서 35분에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한 번 더 잡으면 4000개 정도를 짧은 시간에 얻을 수 있고, 나머지 시간은 그 로쿠 광산에서 일반 몬스터를 잡아서 정수를 얻으시면 한 2000개 이상 먹기 때문에 1시간 동안 한 6000개를 넘게 정수를 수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냥 사냥하게 되면 한 3000개 정도밖에 못 먹거든요. 천기병을 공략을 하면은 같은 시간에 2배의 정수를 획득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